꽁짱 꽁짱.
모두 코로나 바이러스 조심하세요.
응. 조심하세요. 어이.
지금 쁘허 미열과 콧물과
응. 응. 응.
으슬으슬 춥고
응.
그 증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떡합니까?
어, 아니에요. 코로나 바이러스 증상 아니에요. 근데 진짜 미열이 있고
조심하세요. 마스크 쓰고 밖에 나가서 밖에 나가 들어오면 손 씻고 얼굴 만지지 말고, 예?
응. 응. 응.
사람들 지나다닐 때 입 옷으로 마스크 쓰거나 그 옷으로 입 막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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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하지만 이미 증상이 나타났잖아요.
하지만 저 나갈 때 마스크 꼭 착용했고 그리고 저 태경이랑 데이트했을 때 빼고 안 나갔는데? 아, 잠깐 오전에 동생 때문에 잠깐 같이 어디 나간 적은 있지만 진짜 금방 들어왔어요.
근데 사실 잠복기가 2주라서 <laughs> 2주 전, 지금이 증상이 났다면 2주 전에 감염된 거다.
응. 어? 근데 그때는 안 나갔는데요?
그러면 그냥 누난 그냥 감기다.
감기다.
하지만 2주 뒤 이 영상이 성지가 돼서 그럴 리는 없겠지?
<laughs> 응. 아, 내가 만약 격리된다면 태경아 <laughs> 유튜브를 잘 부탁해.
모두 모두 조심하시길. 누나 격리된다면 나도 격리돼. 나도 그 접촉자 돼가지고 나도 2주 동안.
태경아, 아니야. 누나 그냥 감기야. <laughs> 나 그냥 감기예요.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 태싹이 분들 조심하시고요.
응, 응.
안녕하세요. 저는 이 맵의 제작자인 푸사가입니다. 두 번째 맵 제작인데요. 오늘은 스토리 탈출 맵이에요.
맞아요, 부상아님. 안녕하세요. 어?
그럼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 맵 제목 맵 스토리 탈출 맵이요.
뭐요? 술 탈출이요? 아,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왜요? 뭐라고 들었어요?
술이라고 들었어요.
술을 좋아하시는 쁘허님답게 술 얘기만 했다 하면 술술거리시네요.
아, 나 술 싫어하는 거 알잖아, 태경.
지금 쁘허가 좀 약해져 있다. 그래서 지금 놀리면은 완전 한 3, 4년 전 쁘허 때 그때 약한 쁘허로 지금 계속 돌아와 있어가지고 놀리면 재밌다.
아, 아니야, 놀리지 마요.
<laughs> 맵 제목 사라진 쁘허를 찾아라.
<laughs> 어? 사라졌다.
블럭 파괴 금지. 맵 이탈 금지. 서바이벌 모드로 플레이고. 왜 구석대기에 뭐 하시는 거예요?
사라졌다.
사라진 거예요?
나타났다. <laughs>
오케이, 여기 딱 봐봐.
어? 와,
잘 봐. 내가 사라져 볼게.
네, 알았어.
자,
응?
내가 사라져 볼게.
응?
뽕!
사라졌다!
<laughs> 내가 다시 나타나 볼게.
알았어.
뽕!
나타났다!
뭐, 좀, 근데, 아무 의미 없는 행동이었네요.
와!
우리 뭐 한 거예요?
그냥 꽁냥꽁냥이야.
그냥 의미 없이 1분을 보냈다. 수고요.
아. <laughs> 오이.
열쇠. 뭐지?
어.
아, 누나 잘 잤어?
응, 잘 잤어. 태경이는 잘 잤어?
어. 창고로 가보자.
응.
누나 근데 왜 우리 집에서 자? 어이없네.
응? 우리 무슨 소리야, 부부인데.
열쇠가 필요한 <laughs> 부부야 벌써?
아, 반응도 안 해주네. <laughs>
<laughs> 오늘 완전 약한 쁘허다. 열쇠. 그래, 가뜩이나 오늘 태경 편집이라
응.
옛날 스타일인데 지금 누나도 옛날 스타일이 됐잖아.
아, 내가 사실은 말이야, 태경. 오늘 내가 생방송을 했거든.
맞아. 생방송한 날은 원래 텐션이 엄청 높은데 오늘 왜 이렇게 약해졌어?
응, 응. 오늘 게임을 했는데 엔딩이 무지 슬펐어. 그래서 막 펑펑 울었어.
그래서 약해졌구만.
그래, 약해졌어.
뭐야 이 창고.
응, 응.
창고에 뭐 아무것도 없네. 상자만 있고. 어? 현관문 열쇠.
그러게. 오!
가자.
뭐 없는데? 어이.
마지막에 이게 열쇠를 찾았으니 1층으로 내려가자. 그래?
내려가자.
밖으로 나가자. 밖으로 나가기 전에 구경 좀 하자.
응. 근데 템파밍, 오, 태경 여기 음식이 있어.
와. 오케이.
오!
이것은 내 생일 때도 못 먹은 케이크 아니야?
어, 어, 어기 태경아.
응? 이것은 내 생일 때 못 먹은 케이크?
아니, 태경이가 진짜 해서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화장실. 화장실이 있다.
어?
어머, 뭐 하시는 거예요?
화장실. 죄송합니다.
네.
<laughs>
가자.
알겠어.
밖으로 나가자. 현관문 열쇠로?
열쇠.
오케이.
응, 응. 우와!
누나, 우리 산책하러 가자.
그래, 산책하기엔 날씨가 어두운데.
산책하고 1시간 뒤. 벌써 1시간 지났어. 심심한데 누나한테 전화해봐야지.
1시간 뒤.
뭐 헤어졌나봐 우리.
응? 아, 어?
따라라라라랑. 전화를 안 받네.
따르르릉.
무슨 일이지? 다시 한번 전화해봐야겠다. 따라라라랑.
따르르릉.
뭐야? 누구지? 모르는 사람한테 전화가 왔네. 받아봐야지.
안녕. 너, 어?
아니, 제 이름을 어떻게.
그건 됐고. 난 쁘허를.
네? 쁘허 누나를요? 안 돼.
너무 흥분하지. 쁘허를 구하려면, 에. 내가 내는 4가지 미션을 풀면 쁘허를 구하고 못 풀면 못 구한다.
아, 이게 뭐 폰트 차이로 좀 잘렸나봐.
으흠.
알겠습니다. 미션이 뭐예요? 빨리 쁘허 누나를 구하고 싶어요.
미션은 발판을 밟으면 안다.
네. 갑자기 누나 납치됐나봐. 이상한 사람한테.
어? 나 갑자기 왜 납치됐지?
몰라요. 일단은 태싹이분이 만들어주신
금블럭 스폰 포인트.
스토리니까 한번 이 누나를 구해보겠습니다. 왜?
오케이. 첫 번째 미션은 파쿠르다.
넵? 아니 설마 처음부터 회오리!
처음부터 회오리.
하지만 한 번에 성공. 누나 회오리 비법 알았잖아.
맞아, 난 알았어.
오케이. 회오리 비법 알고 있어요, 쁘 누나.
<laughs>
오, 와, 잘해.
그치? 나 파쿠르 극복했다고. 어?
아, 뜨거워.
아, 오, 뭐야, 뭐야. 아이, 통과했군. 다음 단계로 넘어가라.
넵. 지옥으로 고고.
스폰 포인트?
스폰 포인트?
잘했어요.
네. 뭐야. 태경의 시점은 3초 동안 잠시 실명이 걸려 있었다. 아무것도 안 보여.
아니다. 쭉 가봐라. 그러면 퀴즈맵이 있을 것이다.
실명 끝. 오, 아, 문제는 총 땡땡이다.
문제는 총 땡땡이다.
알겠습니다. 갑자기.
제작자의 이름은?
근데 이 사람이 뭔데 이렇게 갑자기 누나를 납치하고 문제를 깨게 하지?
그러게, 그러게.
제작자분은 바로 푸사가님.
맞아요. 푸성아님? 쁘허님의 첫 영상에 올린 날은? 이건 나도 모르는데.
그것은 바로
헐.
이거다.
2014년
오! 아, 이게 아니야. 맞나?
3월 13일?
처음으로 올린 영상은 김연아 선수 그리는 영상이었으므로 3월 13일에 첫 영상을 올렸었습니다.
오! 맞아요. 맞습니다.
처음으로 올린 영상의 이름?
태경님이 처음으로 올린 영상 이름은? 이거 아니야? 롤 다이아 자크타?
아니, 사실은 진짜 처음은 잠들과의 서든어택이다.
리그 오브 레전드인가? 응.
하지만 거기에는 그 가요, 한국 가요 브금이 섞여 있어서 그냥 비공개 처리를 했다.
<laughs> 응.
하지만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첫 영상은 바로 차크.
아, 그랬구나. 아, 짜그.
마지막 문제, 태경님이 마크 영상을 첫 번째로 올린 날의 날짜는?
<gasps> 언제야? 2014년 10월.
바로 9월 24일이다.
아니다, 10월. 10월 24일이다.
24일이겠군. 첫 마크 영상은 극과 극 건축 배틀이었습니다.
와, 와, 와.
그렇군요.
오! 문제를 다 맞췄다니 놀랍군. 아직 한 개 남아있다. 일단 지옥에서 나가라. 한 미션이 남아있다는 두 가지 미션으로 생각해주세요.
하나가 아니라 두 개가 남아있구만.
제작자의 실수.
네! 누나를 꼭 구하고 말겠어.
가자! 날 구해줘, 태경.
이 스토리가 어떻게 될라나? 궁금한데?
모르겠어. 모르겠어. 여기, 여기 뒤쪽, 뒤쪽.
세 번째 미션은 TNT 런이다.
두 번 포인트. 어?
와!
응? 태경! 태경! 소환술! 오케이. <laughs>
세 번째 미션은 TNT 런이다. 오케이. 이걸 설치해버렸네? 아, 이게 레버를 딱 얻고 바로 탈출하려고 하니까 어려웠어.
안녕하세요.
여기로 지나가라.
어?
네.
네.
여기 지나가는 법. 오케이. 오! 엉금엉금.
히히히히히. 엉금엉금.
세 번째 미션은 X.
세 번째 미션은 엑스런이다. 빨리 가라.
뭐 두 개가 아니라 세 개였잖아. 이것만 깨면 구할 수 있어. 힘내자. 난 할 수 있어.
좋아. 스폰 포인트.
하지만 하필 우리가 제일 못하는 X.
그러게.
TNT run? X런? 이건 X런이지.
엑스런입니다.
X런이라니. 아! 난 왜 버프가 안 걸렸어?
<laughs> 내가 밟아서 그런가 봐. 태경이부터 밟아.
나이야! 마지막에 나이스라고 하려 했는데.
태경이 먼저 가. 아, 이거 쉽지 않네.
우리의 유일한 약점.
와! <laughs> 이거 왜 안 되는 거죠?
잠시 동안 태쁘의 비명이 계속 있겠습니다.
와, 안 걸렸어! 버프와.
하지만 또 비명을 작게 질러야 된다.
왜죠?
몰포나는 태싹이 분.
푸푸푸. 아, 이거 왜 안 되는 거야?
첫 고비 점프만 어떻게든 넘기면은 할만해.
그니까. 와, 아깝다. 뭐지? 된 거 같았는데, 태경이는?
쁘허 바보.
아니에요, 바보 아니에요.
쁘허 천재.
아니에요, 천재도 아닌데.
쁘허 그냥 사람.
아, 맞아요.
아! 할 수 있어.
계속 죽어요. 응.
괜찮아, 깰 때까지 하면 돼.
알겠어.
오, 떨어지면서 뭐 봤거든? 우리의 동상이 있는 것 같아. 저거 보고 싶다. 하필 저 뒤로 돼 있어가지고 안 보여.
그렇네. 보고 싶다.
빨리 깨서.
저기가 엔딩인가 봐.
빨리 깨서 저거 보고 싶어. 태쁘가 왜? 어?
우리 둘 중에 한 명만 깨도 되는 걸로 하자.
당연하지.
어!
응?
아! 어? 넘어와 버렸다. 이거 아닌데? 이렇게 넘어오면 안 되는데?
나도 깰 거야. 나도 깰 거야. 나도 깰 거야.
개고야. 넘어오면 안 되는데?
어.
너무 빨라서 넘어와 버렸어요. 슉. 랄라. 우유 먹고. 태경이 화이팅! 태경이 화이팅! 태경이 화이팅! 태경이. 오도도도도도도도. 오도도도도도.
태경 어디가? <laughs> 태경 어디가? 화이팅! 화이팅! 응? 응? 화이팅!
<laughs>
화이팅!
오!
화이팅!
아, 더 극한으로 점프해야 돼? 어렵네. 어?
어려워.
이게 왼쪽 발판만 돼. 여기 스폰 포인트 다시 하고.
여기까지 밟으면 돼, 태경. 여기까지.
그러니까 투명 블록이 있어.
횃불. 맞아, 횃불 있는 데까지. 오. 땡! 넘었는데 아깝다. 또 넘어버렸다. 아깝다.
좀 일찍 뛰어야 되나?
못 넘었다. 못 넘었다. 헛! 못 넘었다. 됐다! 방금 뭐였죠? 어? 가자.
가자.
<laughs>
역시 X로는 태경이 가장 못하는 그런 것이다. 우유가 있고요.
제가 깼으니까 봐주세요.
이걸 깨다니 대단하군.
이걸 깨다니 대단하군. 소름.
너무 어려운데.
내가 그만둘랬는데 질투나서 쁘허는 아직 안 돌려준다. 응?
왜요? 쁘허 누나를 그럴 순 없어요. 빨리 돌려주세요.
싫다.
안 돼. 그나저나 당신은 누구세요?
나는 사실 나 간장이다.
에?
어?
야, 왜 그랬어?
나는 솔로이고 너희 커플이라서 질투나서 그랬다. 닌겐 아니지. 죄송합니다 사장님. 하지만 그대로 놔둘 수 없었는걸요. 한 가지 미션을 더 내겠습니다.
실제로는 짧을까봐 더 내는 겁니다.
<laughs>
이 정체, 납치범의 정체가 간장이었다고?
간장이?
갑자기 그렇다고 이 범죄를 이 녀석. 간장아 미션 뭐야?
미션은 미로입니다. 어디에서 쁘허의 목소리가 들린다. 태경아 살려줘!
누나 나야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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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는 상자를 찾아야 한다.
아, 상자를 찾고 와야 되나봐. 가자, 가자.
누나, 나야, 나 어디야?
어? 찾았다. 여기 있다, 태경. 일로 와라.
열쇠를 찾았다.
거기 있다.
누나, 나야, 나 어디야?
열쇠를 찾았다. 태경아, 누나 여기야, 여기.
누나.
태경.
누나, 도대체 무슨 일이야? 누나, 흑흑.
어?
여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뭐, 나 죽었어?
몰라. 탈출은 했지만 카트를 타고 가보자.
나, 어?
어?
나도 같이 가요. 왜?
자, 아무것도 아닌 길 궁금하니까?
응, 응.
진짜 아무것도 아니었고요.
그렇고요?
일단 탈출을 했는데 쁘허 누나 못 찾았는데?
어. 카트를 타고 가보자. 아니야, 누나 일어나봐 라고 얘기했으니까 발견했는데 내가 쓰러진 것 같아.
아니야. 몰라.
몰라? 오케이.
어?
아!
아, 구했나 보네.
꺄!
누나, 어서 피해! 태경은 돌에 걸려 넘어져 쁘허를 못 구하고 쁘허는 좀비가 되었다.
태경은
과연 쁘허의 운명은?
어? 어? 네?
이게 버튼이 돌이야. 이게 돌에 걸려 넘어졌어. 좀비가 된 쁘허. <laughs> 누나.
아니, 왜요?
엔딩 벌써? 쁘허의 새싹이 있다?
급, 나 좀비 돼버렸어.
제작자 푸싸가 스토리 탈출맵 사라진 쁘허를 찾아라. 2편도 있지만 제작을 덜해서 다음에 2편 보내드리겠습니다.
나 좀비 됐어요.
마지막으로 태뿌린 선물 바로
건축물!
아, 요즘 태싹이 분들이 금손 태싹이 분들이 많아졌나봐.
오.
이렇게 마지막 도트 건축물이 많아지네.
맞아. 맞아, 맞아. 오, 감사합니다.
허야. 하지만 엔딩은 좀비가 돼버린 쁘허.
어. 그리고 태경이 눈이 빨간색이네요, 저기.
그러네요.
그러네요. <laughs>
그렇게 좀비가 돼버린 쁘허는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어. 난 어떻게 되는 거야?
그래서 아무튼 오늘은 그냥 태싹이 분이 보내주신 태쁘 스토리 탈출맵을 해봤고요.
으이.
이게 어떻게 될지 궁금해서 계속했는데 갑자기 총 막장으로 끝나는 그런 맵이었습니다.
막장 스토리.
그럼 안녕.
안녕.